국회의원 전종덕입니다.
종덕이가 종덕이한테 그 마음을 해보지.
근데 좀 어색하다.
다시.
왜 웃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없잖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혼자 방 쓰니까 좋아? 그래, 종덕아 출입증 진짜 필수야.
없지.
전국 최초가 맞아?
전국을 다 돌아다니면서 이 무상급식 조리에 대해서 알리고.
종덕이의 의정활동을 내가 꼭 응원할게. 종덕아. 안녕하세요. 저는 전종덕 의원실의 24살 막내 박수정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전종덕 의원님께 평소에 궁금했던 점들을 몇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전종덕 의원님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안녕하세요. 54살 최고령 전국민의 국회의원 전종덕. 최고령을 할 필요 없겠다.
최고령 맞아요?
안녕하세요. 54살 전국민의 국회의원 전종덕입니다.
아, 이렇게 하고 계속해요?
국회의원 전종덕.
의원님 지금 국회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네, 이제 3개월 정도 됐습니다.
저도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3개월 정도 되었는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의원실 안에서 직급은 끝과 끝이지만 또 같은 3개월 차로서 은근히 공감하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컨셉은 국회 초년생과 사회 초년생의 친해지길 바라입니다. 와!
와.
의원님 혹시 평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 잘 모르겠는데요.
네, 평어란 예의 있는 반말인데요. 존대도 아니고 하대도 아닌 상호 동등한 관계에서 서로 이렇게 종덕아라고 이름을 부르면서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대화를 이어가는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평어를 사용해 볼 건데요. 의원님 괜찮으신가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내가 평소에 종덕이한테 궁금했던 점들이 몇 가지 있거든? 그거를 몇 가지 물어봐도 될까?
오케이.
오케이. 먼저 첫 번째로 내가 항상 출근할 때 종덕이가 이미 와 있고 퇴근을 나보다 늦게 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종덕이는 몇 시에 출근하고 몇 시에 퇴근하는지 궁금해.
국회의원은 출퇴근 시간이 따로 없어. 새벽에 출근했다 새벽에 퇴근하는 거지.
그러면 하루에 보통 몇 시간 자?
4, 5시간?
4, 5시간? 아니, 나는 24살이잖아. 그래서 어른들이 맨날 너는 막 두세 시간만 자도 괜찮다고 그러거든? 근데 나는 4, 5시간 자도 너무 힘든 거야. 근데 이런 말 미안하지만 종덕이 나보다 30살이나 많잖아. 그래서 약간 체력적으로 힘들진 않을지 약간 걱정돼.
그러네.
어떤 거 같아?
체력보다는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이고, 그렇게 일을 하기 위해서 1분 1초라도 쪼개서 써야 할 것 같아.
응, 응. <gasps> 어, 응, 응. 음.
그렇게 쓰고 있어.
그렇구나.
어색하구나.
두 번째 질문인데, 아직 국회에 온 지 3개월밖에 안 됐잖아. 그러면 국회에 와서 가장 당황스러웠던 순간이 혹시 있어?
이제 우리 의원실이 같이 점심 식사를 하러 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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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이제 갑자기 중요하게 급하게 처리할 일이 생긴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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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혼자 의원실로 올라왔지. 그런데 갑자기 의원실 문이 잠긴 거야. 출입 카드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잖아.
그치, 그치. 그치, 필수지.
모든 걸 다 내 의원실 안에다 두고 밥 먹으러 식권만 갖고 갔기 때문에 당황스러운 거야.
어,
이게 어떻게 하지? 우리 의원실 식구들한테 전화를 했지.
어, 어, 어,
그런데 밥 먹느라고 전화를 안 받는 거야.
어.
그래서 한 10분 정도를 밖에서 기다렸어.
응. 전종덕 의원실인데 종덕이가 의원실에 못 들어간 거는.
네, 이건 좀 아닌가?
어, 그니까 좀 당황스러웠겠다, 진짜.
<laughs> 그때 많이 당황스러웠지.
그래, 응. 그래, 종덕아 출입증 진짜 필수야. 이제 세 번째 질문인데 우리 의원실 방이 있잖아. 거기서 종덕이는 또 혼자 쓰는 방이 따로 있잖아. 내 혼자 방 쓰니까 좋아?
혼자만 있는 공간이 있는 거 좋잖아.
응, 응, 응.
그런데 가끔은 밖에서 우리 의원실 식구들이 하하호호 할 때는 아, 뭐 때문에 저러지?
응. 음. <laughs>
궁금한 거 하고 또 나가서 왜 웃어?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없잖아.
응.
왜 웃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없잖아.
종덕이가 전남 도의원을 하면서 2003년에 최초로 무상급식 조례를 제정했다고 들었어. 종덕이가 정말 전국 최초가 맞아? 응,
무상급식의 모태가 되었던 학교급식 지원 조례를 전국에서 최초로 한 건 맞아.
응. 음,
지역의 농민들이 지은 농산물로 우리 아이들 학교에 그것을 그대로 제공해서 그 신선한 농산물로 아이들 급식을 하면 우리 아이들은 건강한 농산물로 급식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우리 농민들은 농민들이 생산한 농산물을 우리 아이들에게 먹일 수 있고, 이것들을 지방 정부가 책임지고 계획도 예산도 만들 수 있는 거여서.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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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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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실 2003년이면은 내가 3살 때거든. 그러면 이제 그 조례를 제정하면서 좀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을 것 같아. 가장 어려웠던 게 뭐야?
도의원들하고 정부의 방해, 이게 가장 컸어.
응. 아, 어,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이 21건이나 거부권을 행사해서 거부권이 당연시 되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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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거부권 이런 것들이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지 하지 않고서는 거의 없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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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 지방의회에서 만든 조례를 중앙정부하고 도지사가 거부권을 행사했던 거야.
음, 음. 아, 음,
그래서 정부하고 도의원들이 방해하고 이 조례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고, 그래서 그것을 넘는 것이 상당히 어려웠고, 결국은 우리 도민들의 힘으로 재의결까지 하면서 오늘날 조례가 제정이 된 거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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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상급식 조례가 제정되고 이렇게 전국으로 확산돼서 또 무상급식을 먹은 사람이랑 같이 대화를 나누고 있잖아.
그렇지.
뭔가 심정이 어때? 나라면 엄청 벅찰 것 같은데.
전국 안 가본 곳 없을 만큼 전국을 다 돌아다니면서 이 무상급식 조례에 대해서 알리고 강의를 많이 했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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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학생들이 전남 곳곳을 돌면서 서명 운동도 하고 홍보도 하고 그러면서 전남이 22개 시군이 있었거든.
어, 어. 아, 정말 많다.
전남 22개 시군을 한 곳도 빠짐없이 다 돌면서 순례 대행진 이런 것들을 우리 학생들이, 학부모님들이, 우리 농민들이 같이 돌았지.
음, 음. 아, 직접. 음,
전라남도에서는 아, 학교급식 조례가 대세구나, 이걸 만들어야겠구나.
음, 음,
정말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나라의 주인이었던 우리 국민들이 항상 나서면 안 되는 일이 없었거든.
음, 음, 음,
아, 정치가 이런 것이구나 라는 것들을 느끼게 되는 마음의 배움의 계기이기도 했지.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종덕이가 앞으로 하고 싶은 건 뭐야?
우리나라의 의료기관은 공공의료 비율이 너무 낮아.
음,
공공의료를 지금보다 훨씬 더 늘리고 의료의 서비스 질을 올려서 누구나 공공의료 혜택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고 싶고, 저출생 고령화 사회이기 때문에 이제 돌봄은 필수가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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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돌봄을 국가가 책임지게 하는 거. 돌봄을 개인한테 맡기는 게 아니라 국가가 돌봄에 대해서는 책임지도록 하고 싶어.
음, 음,
그래서 공공의료를 강화하고 돌봄을 국가가 책임지고, 그리고 전 국민이 4대 보험의 사회 안전망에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우리 사회가 좀 더 두터운 사회, 사각지대 없는 사회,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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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구나.
음,
무상급식에서 공공의료로 이어지는 그 활동이 나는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그래서 앞으로 동덕이의 의정 활동을 내가 꼭 응원할게.
음. 고마워.
응, 응, 열심히 해.
열심히 할게.
그래서 마무리하면 되지.
<laughs> 근데 좀 어색하다.
네, 지금까지 전종덕 의원님을 모시고 제가 이제까지 궁금했던 것들을 여쭤봤는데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저는 합법적인 기회로 의원님께 이렇게 말을 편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즐거우셨다면 또 종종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전종덕 의원님과 막내 비서관의 친해지길 바라였습니다.
바이.
전종덕TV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